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녹음하는 곳은 3학년 4반 교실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7교시 수업 중이네요. <laughs> 오늘 배울 것은 전하량 보존입니다. 전하량이 보존된다가 무엇인가? 우선 학습 목표를 봅시다. 전기 회로에서 전하량이 보존됨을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전기 회로도를 그릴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배우겠습니다. 본문의 만화를 봅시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전류계를 이용해서 직접 전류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지금 도선에 있는 전자들은 이렇게 도선에 있는 전자들은 이런 식으로 길을 도선을 따라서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구를 지났을 때 과연 전자는 사라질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전자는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지나칩니다. 불을 밝힌 후 전자들은 어떻게 될까? 전구에 불을 켤 때 전구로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세기와 그 다음에 전구에서 흘러나오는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면 전하량이 보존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래쪽 그림을 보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바로 여기 전구가 있는데 전구를 통과하기 전, 전구를 통과한 후입니다. 이쪽이 마이너스 극이고 이쪽이 플러스 극이기 때문에 전자는 이렇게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에서의 전류와 Q점에서의 전류가 같다면 전자의 양은 똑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한번 직접 실험을 해보겠지만 지금은 선을 통해서 선을 그리면서 회로를 꾸미는 것을 해봅시다. 우선 P점의 전류를 측정하려면 우리는 회로를 이런 식으로 꾸며야 되겠지요. P점의 전류를 측정하려면 우리는 회로를 이런 식으로 꾸며야겠습니다. 또 Q점의 전류를 측정하려면 전구를 지난 후에 전류계에다가 연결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류를 측정하면 P점과 Q점에는 전류의 세기는 같습니다. 전구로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세기와 전구에서 흘러나오는 전류의 세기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같다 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통해서 개념을 정리해 봅시다. 마찬가지로 물로서 전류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수로에서 물의 흐름을 보면 물이 이쪽으로 들어갈 때 요게 바로 전구 역할하는 거겠죠. 수차, 물레방아를 돌리고 나더라도 물의 양은 똑같습니다. 또 길이 나뉘어지더라도 전체 총합은 항상 같습니다. 전과 후가 같다. 전과 후가 같습니다. 즉 물의 총량은 변하지 않는다. 마찬가지입니다. 흘러들어가는 전류와 흘러나오는 전류의 세기를 측정해보면 전류의 세기는 서로 같다. 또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서도 전류의 합은 나누어지기 전에 전류의 세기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전하량 보존 법칙은 모든 전기현상에서 항상 성립합니다. 병렬 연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를 것 같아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전구를 병렬로 연결했다고 합시다. 전류계를 가지고 측정을 했을 때 이쪽에 위쪽에 0.1A, 아래쪽에 0.2A가 흘렀다고 합시다. 물론 전구의 종류는 다르겠지요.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간 전류의 양은 두 개의 합인 0.3A가 될 것이고, 전하량 보존 법칙을 이용하면 마찬가지 여기도 0.3A가 되겠습니다. 병렬 연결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겠습니까? 배운 내용 이야기를 풀어봅시다. 늘거나 줄어들지 않는다. 우리는 이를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2번 A, B, C 그 다음에 D, E, F, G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전하량 보존 법칙을 이용하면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항상 같습니다. 병렬일 때는 어떻습니까? D와 G는 서로 같습니다만 E와 F는 서로 합해야지 같겠지요. E와 F는 서로 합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전하량 보존 법칙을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전류를 배우고 있는데요. 많이 어려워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부터 배웠지만 우리가 전류라는 것에 대해서 좀 복습을 해보면요. 전류는 전하의 흐름입니다. 이러한 전하에는 플러스 전기와 마이너스 전하, 양전하와 음전하가 있습니다.
양전하를 띠고 있는 물질에는 양성자가 있고요. 음전하를 띠고 있는 물질에는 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특별히 전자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성자를 띠고 있는, 양을 띠고 있는, 양전기를 띠고 있는 양성자는 너무 무거워서 도선에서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반면에 음전하를 띠고 있는 전자는 가벼워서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하의 흐름인 전류를 좀 거칠게 얘기해서 전자의 흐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다음 페이지 전기 회로도 그리는 법을 배워봅시다. 전기 회로도 그리는 법입니다. 집을 지을 때 우리가 설계도를 그리는 것처럼 우리가 회로를 꾸밀 때는 전기 회로들을 보고 꾸밉니다. 그냥 실제 그림을 그리면 너무 복잡하겠지요. 그래서 기호가 필요합니다. 전기 회로도를 그리는 기호는 이러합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실제로 회로도 그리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창의적 활동, 이 전기 회로도 요거 그리는 것을 수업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